안녕하세요. 아재꺼꺼입니다. 제가 썸네일에 hang에 야한 뜻이 있다라고 했고 가능하면 남자분들만 보시라고 했는데요. 오해는 안 하셨으면 합니다. 무슨 어그로를 끈다든지 아니면 여자분들을 차별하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hang과 관련된 뜻에 좀 여자분들이 들으시기엔 조금 약간 거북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냥 경고 차원에서 했던 거지 뭐 보지 말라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요. 예, 오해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선 그러면 hang이라는 단어의 뜻을 좀 알아보면 저희가 알고 있는 hang은 우선 뭐 걸다 라는 뜻이 있고요. 뭐 걸려져 있다, 걸쳐 있다 그런 뜻도 있고, 아니면 뭐 교수형에 처하다, 목을 매달다 라는 뜻이 있죠. 예, 그래서 뭐 he hanged himself 그러면 그는 뭐 스스로 목을 메고 자살을 했다. 아니면 he was hanged for murder. He was hanged for murder 하면은 그는 살인을 한 것으로 인해서 교수형에 처해졌다. 교수형에 처해졌다 라는 뜻이 되는데요. 표현 중에 How's it hanging? How is it hanging? 이란 말인데요. 이것을 보통 이제 구어체에서 회화 표현에서 쓰시게 되면 어떤 뜻이 되냐면 How are you? What's up? 이란 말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hang에 왜 야한 뜻이냐라고 제가 말을 했냐면요. 이 hang이, 이 hang이 hung로 되는 경우입니다. hung과 관련된 건데요. H U N G. 누군가가 The man is well hung. The man is well hung. 이라고 말하면 어떤 표현이냐면요. If someone says that a man is well hung, that means he has a large penis. 예. 좀 말, 말하기 조금 <laughs> 저도 좀 그러긴 한데 이 경우에 well hung 하면은 어, 그 남자의 성기가 크다는 말입니다. 예, 큰 성기를 가지고 있다. 예, 뭐 그냥 좀 성기라고 말하는 게 좀 그러니까요. 그냥 거시, 거시기란 말도 좀 그러긴 한데 예, 어떤 거시기가 크다 라고 말할 때 well hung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거랑 관련해서 그 에이치비오라는 채널 있잖아요. 에이치비오라는 그 드라마만 나오고 하는데 그 에이치비오에서 만든 Hung이라는 티비쇼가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레이 드레커라는 주인공이 나옵니다. 남성인데 고등학교 농구 코치를 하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수입도 부족하고 좀 하여튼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어가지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신체적인 걸 이용해서 예, 밤에 이제 여성들을 상대하게 됩니다. 예, 어쨌든 그런 내용의 드라마인데요. 그래서 하여튼 well hung 하면은 거시기가 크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또 이왕 hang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니까 hang과 관련된 또 다른 또 표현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Hang in there. Hang in there.
Hang in there 하시면 조금만 버텨, 좀만 힘내. 어떤 사람이 아 너무 힘들어 죽겠어, 못 해먹겠다 그러게 했을 때 어떤 격려 차원에서 하실 수 있는 말씀이거, 말, 말이거든요. 그, 그럴 때 hang in there man, hang in there my friend, 뭐 친구 좀 힘, 좀만 더 힘내, 좀만 버텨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또 hang on, hang on 하면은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wait, wait a moment, wait a second 이런 표현이고요. 그리고 hang up 하면은 예, 뭐 전화 같은 걸 끊는 거 말하죠. Get the hang of, get the hang of 하면은 어떤 걸 하는 요령을 익히다, 무엇을 이해하게 되다. 그래서 만약 if you practice a little more, you'll get the hang of it. If you practice a little more, you'll get the hang of it. 그러니까 좀만 더 연습하면은 이것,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 이해를 할 것이다. 요령을 이해하게 될 것이다. 뭐 이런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hung up on, hung up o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Hung up on 하면 아직도 누구를 잊지 못하고 그렇게 매달려 있는 경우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 She is still hung up on her ex-boyfriend. She is still hung up on on her ex-boyfriend. 그녀는 아직도 자신의 전 남친을 잊지 못하고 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은 이 hang과 관련된 여러 뜻을 알려드렸는데요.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그 well hung이라는 표현이 좀 야한 표현이기 때문에 제가 썸네일에 그렇게 표현을 했었고, 어, 혹시나 모르시고 클릭을 하신 여자분들 중에 혹시 기분 나빠하실 분이 있을까봐 그렇게 했던 거니까 예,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거를 뭐 쓰시라는 말은 아니고요. 남자분이 됐든 여자분이 됐든 그냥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혹은 뭐 드라마를 본다든지 아니면 뭐 그런 뭐냐 뭐 그런 문구가 들어간 티셔츠를 보게 되실 때 아 저거 야한 거네, 뭐 이런 정도는 그냥 이해는 하셔야 되니까 알고 계시면 모르는 것보단 그래도 낫겠다 싶어서 알려드린 거니까요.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이만 줄이기로 하고요. 어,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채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또 나중에 뵐게요. 바이바이.